안녕하세요, 여러분. 무대 위의 화려한 조명과 관객들의 환호 속에서 반짝이는 트로트 스타들. 그들의 무대 뒤 일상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은 노래 실력만큼이나 놀라운 또 하나의 이야기, 바로 트로트 가수들이 소유한 고급 주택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성공한 스타들의 삶 속에서 우리가 몰랐던 따뜻한 가족 이야기와 개성 넘치는 공간들이 숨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들의 집을 통해 무대 밖 또 다른 면모를 함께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어디에서 어떤 공간에서 노래를 만들고 일상을 보내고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십 위 정동원, 약 칠억 물결표 구억 원 규모 주택. 트로트계의 미래라 불리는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데뷔해 누구보다 빠르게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인물입니다. 트로트 천사라는 별명처럼 밝고 순수한 이미지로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으며 무대 위에서는 놀라운 집중력과 감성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현재 그가 가족과 함께 거주하고 있는 곳은 경상남도 김해에 위치한 신축 단독주택입니다. 이 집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서 음악적 성장을 위한 기반이 되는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집 안에는 개인 연습실, 그리고 자체 콘텐츠 제작이 가능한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 정동원의 다채로운 활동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아늑하면서도 효율적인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어린 예술가로서의 꿈을 키워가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정원과 자연 채광이 돋보이는 창문은 바쁜 활동 속에서도 마음의 안정을 찾게 해주는 소중한 공간입니다. 정동원은 방송활동과 유튜브 콘텐츠 제작, 음반 수익 등으로 주택 마련에 직접 기여했으며 이 집의 추정 가치는 약 칠억 원에서 구억 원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금액만으로도 놀랍지만 그 안에 담긴 노력과 가족의 따뜻한 지원이야말로 이 공간의 진정한 가치를 말해줍니다. 무대 위에서는 프로답고 성숙한 모습이지만 집에서는 또래 아이처럼 가족과 시간을 보내며 편안하게 지내는 모습이 그의 진짜 매력일지도 모릅니다. 정동원에게 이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닌 꿈을 키우고 음악을 만들어가는 소중한 출발점입니다. 구 위 박현빈, 약 십억 물결표 십이억 원 규모 주택. 언제나 활기찬 무대 매너로 대중을 사로잡아온 트로트 가수 박현빈. 행사의 황제로 불릴 만큼 오랜 시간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며 국민적인 인기를 얻어온 그는 무대 밖에서는 다정한 가장이자 두 아이의 아버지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은 서울 외곽의 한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한 삼 층짜리 단독주택입니다. 외관은 유럽풍의 고풍스러운 디자인을 갖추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아이들을 위한 놀이공간과 넓은 마당, 그리고 가족 중심의 인테리어는 이 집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실내는 따뜻한 컬러와 자연광이 어우러진 구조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한쪽에는 음악 작업을 위한 소규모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예술가로서의 감성을 이어가는 데에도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집의 지하 공간에는 여러 대의 차량을 보관할 수 있는 전용 차고가 마련되어 있는데, 이는 박현빈의 자동차에 대한 애정과 라이프 스타일을 잘 보여줍니다. 박현빈은 가족과 함께 보내는 일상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인물로 인테리어 변경이나 공간 재구성도 아이들의 성장에 맞춰 직접 신경 쓰며 실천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에게 이 집은 단순한 생활 공간이 아닌 가족과 함께 추억을 쌓아가는 삶의 무대입니다. 이 고급 주택의 추정 가치는 약 십억 원에서 십이억 원 사이로 알려져 있으며 그 안에는 수많은 노력과 가족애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항상 웃는 얼굴로 무대에 서는 그이지만 진정한 박현빈의 모습은 아마도 집안에서 아이들과 뛰노는 따뜻한 아버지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팔 위 홍진영, 약 십이억 물결표 십사억 원 규모 펜트하우스. 밝은 에너지와 독보적인 애교로 트로트 요정이라는 수식어가 자연스러운 가수 홍진영. 가창력뿐 아니라 예능감, 사업 감각까지 갖춘 그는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무대에서는 늘 반짝이는 매력을 뽐내는 그녀지만 그녀가 일상을 보내는 공간은 생각보다 훨씬 정돈되고 체계적인 면모를 보여줍니다. 홍진영은 현재 서울 강남 중심부에 위치한 고급 펜트하우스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뛰어난 접근성과 탁 트인 도시 전망, 그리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이미 방송과 에스엔에스에서 여러 차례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펜트하우스 내부는 그녀의 성격을 닮은 깔끔하고 감각적인 분위기로 꾸며져 있으며 하나의 멀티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 집은 단순히 사는 곳을 넘어서 콘텐츠 제작과 휴식, 일까지 가능한 올인원 라이프 공간입니다. 실내 곳곳에는 직접 촬영 및 편집할 수 있는 셋업이 마련돼 있어 유튜브 콘텐츠를 자택에서 자체 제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거실 한편에는 아늑한 홈카페가 마련돼 있어 바쁜 일정 속에서도 여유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그녀가 공간을 구성하는 데 있어 자기만의 확고한 취향과 실용성을 동시에 추구했다는 점입니다. 펜트하우스임에도 과한 장식보다는 깔끔한 선과 조화로운 색감이 돋보이며 그 안에서 그녀는 스스로의 에너지를 충전하고 있습니다. 홍진영이 현재 거주 중인 이 집의 추정 가치는 약 십이억 원에서 십사억 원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이 공간은 단순한 부동산 가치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밝은 에너지의 원천이자 일과 휴식을 조율하는 중심지인 셈이죠. 카메라 앞에 홍진영이 아닌 진짜 사람 홍진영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이 집은 그녀의 삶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프라이빗한 세계입니다. 칠 위 나훈아, 약 삼십억 원 이상 규모 단독주택. 반세기에 가까운 시간 동안 무대 위를 지켜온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 이름만으로도 공연장을 가득 메우는 그의 존재감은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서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상징입니다. 대중 앞에서는 언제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이지만 무대 뒤의 삶은 놀라울 만큼 조용하고 절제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가 생활하고 있는 집은 부산 해운대에 위치한 고급 단독주택으로 바다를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는 탁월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시의 소음과는 거리가 있는 이곳은 마치 세상과 거리를 두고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간처럼 느껴집니다. 이 집의 외형은 과한 장식 없이 단정하고 간결한 형태를 취하고 있으며 내부 역시 자연 채광을 살린 구조와 따뜻한 톤의 목재 인테리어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창문 너머로 펼쳐지는 푸른 바다 풍경은 바쁜 활동을 마친 그에게 평온한 안식을 선사해줍니다. 나훈아는 공적인 자리에서 개인 공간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지만 오랜 시간 예술 활동을 지속해온 그가 마음을 정리하고 음악적 영감을 얻는 장소가 바로 이 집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외부와 철저히 분리된 이 공간은 그에게 있어 세상과 단절이 아닌 예술과 자신을 재정비하는 중요한 장입니다. 이 고급 단독주택의 추정 가치는 약 삼십억 원 이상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실내외 모두 철저한 사생활 보호를 전제로 설계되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서울에도 별도의 작업 공간을 마련해두고 있다고 전해지지만 그 또한 외부에 거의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수많은 히트곡과 전설적인 공연이 뒤에는 이처럼 고요하고 깊은 공간이 존재합니다. 나훈아에게 이 집은 단순한 주거지가 아닌 스스로를 지탱하고 예술혼을 담아내는 영혼의 안식처라 할 수 있습니다. 육 위 김연자, 약 십이억 물결표 십사억 원 규모 고급 아파트. 무대를 압도하는 목소리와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트로트 디바 김연자. 그녀는 오랜 시간 국내외를 오가며 활동해온 만큼 음악적 깊이뿐만 아니라 삶의 무게를 고스란히 품고 있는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그녀가 거주 중인 곳은 서울 강남구 삼성동의 고급 아파트 단지로 도심 한가운데에서 예술활동과 휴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곳은 뛰어난 보안 시스템과 세련된 설계로 유명하며 주변 상업시설 및 공연장 접근성이 뛰어난 것이 장점입니다. 김연자의 집은 외부의 화려함과는 달리 단정하면서도 실용적인 공간 구성이 특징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과한 장식을 피하고 깔끔한 서구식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넓은 거실과 방음이 철저히 된 음악 작업 공간, 충분한 수납 공간이 조화를 이룹니다. 특히 그녀는 오랜 활동을 위한 안정적이고 조용한 공간을 중요시하며 이 아파트는 그러한 조건을 완벽하게 만족시켜줍니다. 무대 위에서 쏟아지는 조명 아래 화려하게 빛나는 그녀지만 집에서는 차분하고 절제된 일상 속에서 스스로를 가다듬는다고 합니다. 또한 김연자는 일본에서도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오랜 해외 활동을 통해 얻은 결과이자 두 나라를 오가며 예술적 영역을 확장해온 그녀의 발자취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삼성동 자택의 추정 가치는 약 십이억 원에서 십사억 원 사이로 평가되며 여기에 일본 자산까지 더하면 그녀의 전체 부동산 자산 규모는 더욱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김연자에게 있어 집의 의미는 단순한 자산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커리어와 철학이 고스란히 담긴 공간이며 그녀만의 리듬으로 하루를 정리하고 새로운 영감을 받아들이는 예술적 쉼터입니다. 오 위 송가인, 약 십삼억 물결표 십오억 원 규모 고급 아파트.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연 인물 중 한 명. 송가인은 대중성과 전통성을 동시에 갖춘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미스트롯 시즌 일에서 우승하며 화려하게 데뷔한 그녀는 이후에도 꾸준한 음악 활동과 예능 출연을 통해 다양한 세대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녀가 현재 거주 중인 곳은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입니다. 도심에 자리 잡고 있으면서도 비교적 조용한 분위기의 주거지역에 위치해 아티스트로서 집중력을 유지하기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아파트는 외관의 세련미뿐만 아니라 안정성과 실용성을 고루 갖춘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송가인의 집은 현대적인 공간 속에 전통적 감성을 더한 인테리어가 돋보입니다. 전통 문양이 가미된 가구나 도자기 장식, 따뜻한 조명톤 등은 그녀의 음악과 닮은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잘 보여줍니다. 실내 공간은 깔끔하고 정갈하게 유지되어 있으며 아침 일찍 하루를 준비하는 루틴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생활 방식도 인상적입니다. 혼자 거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 전체에는 포근하고 따뜻한 기운이 흐릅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차를 끓이고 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다듬는 그녀의 일상은 단순한 휴식 그 이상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공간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니라 자신만의 리듬으로 살아가는 삶의 무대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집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과 뿌리를 되새기며 무대에서 표현하는 감정을 깊이 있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집은 그녀에게 있어 감성의 근원지이자 예술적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중심 공간입니다. 송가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의 추정 가치는 약 십삼억 원에서 십오억 원 사이이며 단순한 금전적 가치보다 더 큰 의미를 지닌 삶의 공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통을 존중하며 현대적인 감각을 놓치지 않는 그녀처럼 그 집 또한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사 위 진성, 약 십오억 원 이상 규모 전원 한옥주택. 깊이 있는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가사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트로트 가수 진성. 그의 노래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힘든 순간 위로를 건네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화려함보다는 진솔함을 무기로 무대에 서온 그는 그 삶의 태도처럼 조용하고 자연과 어우러진 곳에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가 거주하고 있는 곳은 자연 속에 자리한 전통 한옥 스타일의 전원주택입니다. 도시의 소음을 벗어나 산과 강이 어우러지는 지역에 위치한 이 집은 자연을 가까이하며 살아가는 그의 생활 방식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외관은 한국 전통 가옥의 고유한 멋을 살렸고 내부는 현대적인 생활 편의성을 겸비해 실용적이면서도 정서적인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마당에는 직접 돌보고 가꾼 꽃과 나무들이 사계절의 변화를 선명하게 담아내며 작은 연못과 평상이 있는 구조는 보는 이로 하여금 마치 한 폭의 풍경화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러한 공간에서 그는 산책을 하며 가사를 떠올리고 조용히 종이에 곡을 적어내려간다고 전해집니다. 실내에는 작은 음악 작업실도 마련돼 있지만 화려한 장비보다는 오래된 악보, 펜, 그리고 낡은 노트가 눈에 띄는 공간입니다. 이는 디지털보다 감성을 중시하는 그의 음악 철학이 반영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소리보다는 느낌을 담아내는 음악가로서 그에게 집은 일상 그 자체이자 창작의 근원지입니다. 진성이 살고 있는 이 전통주택의 추정 가치는 십오억 원 이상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이 공간의 진짜 가치는 그 안에 담긴 세월과 사람, 그리고 노래입니다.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담아 노래를 전하는 그처럼 이 집 또한 꾸밈없고 따뜻한 에너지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조용한 자연 속에서 삶과 음악이 하나가 되는 공간. 진성의 집은 화려하지 않아 더욱 빛나는 트로트의 본질을 다시금 떠올리게 해줍니다. 삼 위 영탁, 약 십팔억 물결표 이십억 원 규모 강남 펜트하우스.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영탁. 그가 보여주는 에너지는 단순한 무대 위에서 끝나지 않고 그의 삶 전반에서 느껴집니다. 특히 주거 공간 역시 그의 감각과 가치관이 고스란히 담긴 하나의 작품처럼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영탁은 서울 강남에 위치한 고급 펜트하우스에 거주 중입니다. 이곳은 도시 중심이라는 이점을 갖추면서도 사생활 보호가 뛰어난 구조로 바쁜 일정 속에서도 프라이버시를 유지하기에 이상적인 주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부는 전체적으로 모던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감각적인 인테리어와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돋보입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것은 집안에 마련된 전용 음악 작업실입니다. 이곳에서 그는 작곡과 녹음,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예술 활동을 진행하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 공간으로도 활용됩니다. 이처럼 영탁의 집은 단순한 휴식처가 아니라 창작과 소통이 공존하는 복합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넓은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 채광과 시원한 도시 전망은 일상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는 영감을 제공합니다. 거실과 주방 등 공용 공간은 심플한 디자인과 따뜻한 소재로 구성되어 있으며 테라스 또한 개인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영탁이 거주하는 이 펜트하우스의 추정 가치는 약 십팔억 원에서 이십억 원 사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공간이 단순한 부의 상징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진지하게 자신의 삶과 음악을 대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이라는 점입니다. 늘 새로운 무대를 준비하며 도전하는 영탁의 삶처럼 이 집 역시 끊임없이 변화하고 진화하는 그의 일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무대뿐 아니라 그가 살아가는 공간에서도 진짜 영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위 임영웅, 약 이십억 물결표 이십오억 원 규모 고급 아파트. 진심 어린 노래로 세대를 아우르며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임영웅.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절제된 감정과 깊은 울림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한 사람의 철학을 담고 있는 듯합니다. 그의 삶 역시 화려함보다 내면의 단단함과 정갈함을 지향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임영웅이 머물고 있는 공간은 서울의 대표적인 최고급 주거지 중 하나인 청담동 또는 한남동의 고급 아파트로 연예인들과 유명 인사들이 즐겨 찾는 지역입니다. 이곳은 프라이버시 보호와 보안 시스템, 그리고 호텔급 시설을 갖춘 곳으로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톱스타에게 최적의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의 집 내부는 미니멀리즘을 바탕으로 한 인테리어가 특징입니다. 전체적으로 밝은 우드톤과 깔끔한 화이트 계열의 색감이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가구 배치도 기능성과 심미성을 동시에 고려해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도시 속에서도 차분하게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든 것이죠. 특히 임영웅은 집안에서 가족과의 교감, 팬들의 편지를 읽는 시간, 음악 작업 등 다양한 활동을 하며 하루를 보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듯 이 공간은 단순한 생활의 장소를 넘어 그의 생각과 감정이 머무는 진정한 쉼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추정 시세는 약 이십억 원에서 이십오억 원 사이이며 전용 엘리베이터, 피트니스 센터, 라운지 등 다양한 고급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이 이 공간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화려함보다는 오히려 검소하고 따뜻한 일상입니다. 노래가 그의 직업이자 삶이라면 이 집은 그 삶을 조용히 감싸주는 진심의 공간입니다. 팬들과의 인연, 가족과의 정, 음악에 대한 열정, all of that이 하나로 녹아있는 이 집은 임영웅이 어떤 사람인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또 하나의 무대입니다. 일 위 장윤정, 약 삼십억 원 이상 규모 전원 단독주택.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끈 대표적인 인물 장윤정. 그녀는 어머나로 전국을 사로잡은 이후 지금까지 꾸준히 최정상의 자리를 지키며 세대를 잇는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매력은 무대 위 화려한 모습만이 아닌 일상 속 따뜻하고 진솔한 삶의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현재 장윤정이 가족과 함께 거주하고 있는 곳은 경기도 양평의 자연 속에 자리한 전원 단독주택입니다. 이 집은 넓은 마당과 정원이 함께 어우러진 이 층 규모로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 속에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의 가장 큰 특징은 가족 중심의 공간 구성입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잔디밭, 남편과 차 한잔 나눌 수 있는 테라스, 그리고 장윤정 본인이 음악 작업에 몰두할 수 있는 전용 공간까지 고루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모던함과 전통적 따스함이 조화를 이루며 군더더기 없이 편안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장윤정은 이 공간에서 단순히 휴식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하루를 보내고 음악적 영감을 얻으며 자신만의 균형 있는 삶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소중하다는 그녀의 철학이 집 곳곳에 자연스럽게 녹아 있습니다. 이 양평 단독주택의 추정 가치는 약 삼십억 원 이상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진정한 가치는 가격이 아닌 그 안에서 오가는 웃음과 대화, 그리고 따뜻한 감정에 있습니다. 이 집은 그녀에게 단순한 부동산이 아닌 삶의 중심이자 행복의 공간입니다. 무대에서 수많은 관객을 감동시키는 가수 장윤정, 그리고 무대 밖에서는 가족을 가장 우선시하는 엄마이자 아내로서의 장윤정. 그 두 모습이 자연스럽게 공존하는 이 집은 진짜 트로트 여왕의 품격을 가장 잘 보여주는 상징과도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트로트 스타들의 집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무대 위에서는 반짝이는 스타들이지만 집에서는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은 따뜻하고 정감 있는 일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점이 참 인상적이었죠.
소개해드린 가수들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혹은 오늘 영상 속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집이나 이야기가 있다면 꼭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보는 시간이 저에게도 큰 즐거움이랍니다. 앞으로도 흥미롭고 따뜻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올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